불규칙한 근무와 잦은 인사이동으로 많은 경찰들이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경찰 선교회가 경찰 복음화를 위한 기도회를 열었습니다. 전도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십오만 명의 경찰 가운데 기독교인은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국내 개신교인 비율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치로 경찰은 새로운 전도 영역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 특히 불규칙한 근무와 잦은 인사이동으로 신앙생활을 이어가기 어려운 현실 속에서 경찰 복음화를 위한 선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
군은 복음화율이 한 이십, 이십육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경찰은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예배 위주의 선교로서는 한계가 있구나. 찾아가는 선교로 어, 말하자면 복음화율을 확대하고자.
이천이 년 창립된 경찰선교회는 경찰 복음화를 통한 민족복음화라는 사명을 품고 선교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십팔 일 열린 제십일 회 기도회에서 참석자들은 성령의 힘으로 사명을 감당할 것을 다짐했습니다.
백 명 중에 아홉 명만 christian이다? 걱정할 것 없어요. 성령님의 매개 되고 말씀에 잡히가 되고 주님 오른손에 붙들기만 되면요, 이 아홉 명이 구십한 명을 전도할 수 있어요. 사명이 있으면 죽지 않아요. 망하지도 않아요. 사명이 있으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살려요.
경찰선교회는 앞으로 전국 이백팔십여 개 경찰서에 선교 목사를 파송하고 조직 내 평신도 선교경찰관 일만 명을 양육하겠다는 각오입니다. 경찰 복음화율이 낮은 현실 속에서도 경찰 선교를 향한 기도와 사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GOODTV 뉴스 전도헌입니다.